아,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체제의 붕괴가 되고 있음을 우리가 지금 실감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아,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북중러 공산제국이 무력으로 자유대한민국을 침공해 왔는데 지금은 중국 공산당과 북한 공산당 그리고 한국 내에 있는 친중 또 친북 이 세력들이 이제 그동안 싸워왔던 제 정치 힘을, 정치력을 갖고 지금 대한민국을 공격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은 정확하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체제의 이 붕괴를 노리는 자들이 북한과 중국 그리고 국회 안에 지금 국회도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 사법부 안에 판사들도 수두룩합니다. 심지어 국정원, 간첩자고라고 하는 국정원 안에도 지금 간첩들이 수두룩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또 윤석열 대통령 계엄 이후에 국민이 믿었던 국민의 군대, 국민의 경찰, 지금 아까 얘기 들었지 않습니까? 대통령 관저를 지키라고 했던 군과 경찰이 다 도망을 가버렸다. 그리고 사회적 공기, 권력을 비판하고 감시하라고 했던 언론인들이 벌써 다 저들 편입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발언하고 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하는 뉴스는 생산하고 보도도 안 하고 있습니다. 좌파 시민 권력들, 시민사회까지도 그동안 좌파 정부가 엄청난 돈을 줘서 육성하고 키워서 이미 그들도 그들의 전위 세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교육은 이미 오래전에 전교조에 의해서 이미 무너졌고 문화예술까지도 지금 그들의 어, 투쟁의 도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계엄 이후에 지금 대한민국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잘 선포했다. 아주 잘 선포했다. 왜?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금 기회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줬다는 것. 이게 하나의 큰 지금 비상계엄을 통해서 얻는 뭔가 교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이런 날이 오리라고 생각했던 여기 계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청년들이, 사회가 저 틀딱들이라고 그랬습니다. 틀딱들. 할 일 없어서 저렇게 한다고. 그렇게 했는데 이 또한 제가 그동안 한남동 가서 이랬으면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와서 저한테 그래요. 이 대표, 윤석열 대통령이 딱 한 가지 잘한 게 있어 보인다. 뭘 잘해 보입니까? 하니까 이번에 비상계엄을 통해서 잠자는 청춘들, 청년들의 영혼을 깨운 게 너무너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잘한 것 같아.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 대한민국에 항상 위기는 기회를 같이 안고 온다. 근데 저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 무슨 기적이? 애국의 기적이 일어나고 있다. 애국의 바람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동안 우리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이제 머리가, 머리카락이 휘었는데, 아, 금었는데, 한 십 년 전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십 년, 저 같은 경우는 뭐 오래됐지 않습니까? 다 백발이 되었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 고민했는데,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우리 석동현 처장께서 청년들 왔지만은, 지금 강화, 어, 한남동은 진짜 청년들이 대첩을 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학생이 올라가고, 고등학생이 올라가고, 아까 뭐 가정주부도 올라가고, 이제 무대에 우리가 설 필요가 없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줌마들이 무대에 설 필요가 없을 정도로 초등학생이 서서, 어제 그저께 쭉 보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 서서 그래요. 이재명 같은 나쁜 범죄자가 대통령 되어서 되겠습니까? 하고 우리 연설하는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에 진짜 기적이 일어나고 희망이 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오늘 이곳에서 많은 말씀을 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그동안 우리가 애국운동을 그냥 어떻게 보면은 뭐 이렇게 무대뽀식으로 막 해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애국운동을 진짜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치밀하게 애국운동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도 여기 이제 몇 가지 적어놨습니다. 진짜 보면은 헌법 수호 운동을 절실하게 해야 된다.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보면은 헌법을 파괴하는 집단이 헌법을 지키라고 국회에 보내놨던 국회의원들이 헌법을 망치는데 앞장을 서고 있고 헌법을 위반하는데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정치개혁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럼 정치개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국민의 힘이 있는가? 예, 힘이 있습니다. 왜?
대동소이, 대동단결. 지금 우리는 뿔뿔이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뭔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조금만 달라도 우리는 단결해야 됩니다. 다름이 조금만 있다고 그동안 다투고 싸우고 고발하고 해왔습니다. 이제는 조금이라도 같음이 있으면은 뭉쳐서 그 뭉침의 힘이 백만, 이백만 가면은 저 국회 못난 인간들, 타락한 인간들, 범죄자들, 자질 않는 인간들 다 한꺼번에 몰아낼 수 있습니다. 저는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백만 명이 모여 이백만 명이 모이면은 아직 헌법에 의해서 국회의원 선거가 안 된다 할지라도 국민의 국회, 국민의 사법부, 국민의 군대, 국민의 검찰, 경찰 다 만들어갖고 우리가 아웃사이드에서라도 건강한 정부를 국민의 손으로 만들어서 타락한 저 제도들을, 제도권에 있는 권력들을 견제해야 된다. 그래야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헌법 수호운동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그 고민을 진짜 디테일하게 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리고, 두 번째는 국회에서 일어나는 이 정치 탄핵운동, 탄핵. 더 이상 이제 허용돼서는, 허용하게 해서는 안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 십이월 육일, 칠일 날 여의도 국회에서 무슨 일이 생겼는가 하면은 탄핵하라고, 대통령 탄핵하라고 민주노총과 민주당이 다 좌파들이 모였는데 어떻게 했나? 여의도 북단을 다 덮었습니다. 제가 볼 때 그날에 모인 사람들이 십만이 넘었습니다. 십만이 넘으니까 어떤 일이 생기는가? 여의도 북단이 마비되었습니다. 국회 앞은 주요 기관이기 때문에 백 미터 앞에는 집회를 못하게 됐는데 그냥 그대로 다 뚫려버렸어요. 경찰도 아무 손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립니다. 십만 명만 여의도의 북단에 모이면은 여의도 국회는 마비됩니다. 지금 국가도 없고 국민도 없는 저들에게 더 이상 여의도 국회에서 정치 노락질하게끔 허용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또 다른 국민 진짜 십만, 이십만만 여의도에 모이면은 여의도 국회 견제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 힘으로. 그 다음 세 번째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정치 전쟁만 계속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축은, 큰 축은 두 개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입니다. 자유시장경제가 그래도 저는 건강하게 작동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한꺼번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래도 굴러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우리가 대동소이 대동단결하면은 지금 언론 권력의 감시 비판 기능을 상실한 이 언론들, 조중동을 비롯한 언론들을 우리가 감시하자. 어떻게 감시할 것인가? 절독운동을 하자. 절독운동. 그래서 절독운동을 한다고 지금 온라인도 하고 있고 광고도 나갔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데 조선일보가 상당히 논조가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왜? 그게 바로 소비자의 주권이고 소비자의 힘입니다. 이런 노력을 우리가 하지 못하면은 언론 시장도 영, 언론도 늘 저쪽 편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년부터는 조중동 절독운동뿐만 아니고 그리고 우리도 대한민국과 우리 자유진영을 대변할 수 있는 그 언론을 지금 모아서 지원도 해주고 아니면은 창간도 하고 아니면은 미국처럼 팍스뉴스 같은 케이팍스뉴스를 우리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왜? 모이면 됩니다. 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이번에 집회를 통해서 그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 몸은 가지 현장으로 가지 못하지만 물질을 보내고 성원을 보냅니다. 만약에 여기 계시는 우리 언론인들도 많이 왔습니다. 디테일한 시스템을 만들면은 많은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 언론의 건강한 언론을 위해서 자금도 많이 저는 보내주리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을 바로잡기 위해서 절독운동뿐만 아니고 대안언론 작업도 해야 된다. 그런 일을 우리가 합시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번에 십이월 육일, 십이월 칠일 날 그 케이팝 아이돌 연예인들이 커피 어디에 살 테니까 가라 하니까 쭉 왔습니다. 그날 그 왔던 사람들이 많은 숫자가 그들의 영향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입니다. 정치기업들, 경제활동 열심히 해야 되는데 어느 한 정치의 편에 들고 그들 편에 드는 그 기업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유시민사회에서도 불매운동을 하자. 그래서 절대 기업들은 정치에 개입하지 말고 경제만 올인할 수 있게끔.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감시하는 감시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자유시장 경제 지킴이 활동도 소비자 운동을 통해서 완벽하게 해나갈 수 있다. 이 네 가지 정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 마치면서 나훈아 가수 있지 않습니까? 요즘 그 유튜브에 짤막하게 나오고 있는 나훈아 가수가 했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계속 리바이벌 되고 있습니다. 남의 나라를 쳐들어오는 것은 나쁜 놈이야. 절대 그러면 안 돼. 이런 소리 하기보다는 절대 우습게 알지 못하게 우리가 강해져야 합니다. 이 나훈아 가수의 목소리를 직접 한 소리예요.
절대로 잊지 말 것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 말이 계속 누가 잘라서 긴 말을 했지만 잘라서 그걸 돌리고 있습니다. 정치인도 아니고 공무원도 아니고 그냥 가수 한 사람이 얼마나 답답하면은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신년부터 시작해서 좀 새로운 마음으로 또 그런 애국운동도 그동안 해왔지만 새로운 모습으로 애국운동을 하면은 나라 충분하게 지, 지킬 수 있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모이신 분들에게 제가 제안을 한 가지 드리고 싶은 것은, 대동소이하면은 대동단결해야 되는데 대동단결하기 위해서 무슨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시스템이 뭐냐, 많은 단체들이 있습니다. 군소 단체들이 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유우파 시민사회, 대한민국 헌법, 자유민주 헌법과 시장경제가 지켜지기를 바라는 모든 제반단체들은 한 군데 모여보자. 그래서 자유시민사회단체 연석회의를 제가 제안드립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하시면 큰 박수로 동의하셨으니까 저희들이 이 준비해왔던 준비위원들이 뭔가 한번 모두가 이 원칙, 대동소이하면 대동단결하자는 원칙으로 일단 자유시민사회단체 연석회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들어지면은 제 정당까지도 확대시켜 나가서 지금 저 거대한 집단과 싸우기 위해서는 시민, 이 흩어진 시민이 하나가 되고, 또 비록 아웃사이드에 힘이 없어 보이지만은 힘없는 정당들도 하나가 되고, 그렇게 되면은 저는 국민의 제도권에 있는 국민의힘당도 정신을 차려서 국민도 저렇게 싸우고 있는데 우리 또 싸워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지난, 어, 며칠 전에 사십여 명의 국민의힘당 국회의원들이, 어, 한남동 구경만 하고 있다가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 오듯이 우리가 마, 어, 마중물이 되고 우리가 또 앞장서서 물이, 물방울을 굴리면은 뒷물도 따라오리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년은 저도 열심히 밤을 낮삼아서 하여튼 한 축이 변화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